안녕, 서울제일교회 유초등부 어린이 여러분. 오늘은 지혜의 열매 중 일곱 번째 편견 없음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편견 없음은 여러분이 잘 알듯이 차별하지 않는 마음, 공정하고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는 생각을 말해요. 지혜로운 하나님의 자녀들은 차별하거나 한쪽으로 치우치는 생각으로 친구를 대하면 안 된다고 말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창조물로 보기에 좋았더라고 감탄한 귀한 자녀이기 때문이랍니다. 적용 구절은 야고보서 이 장 일 절 말씀이에요. 내 형제들아, 영광의 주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너희가 가졌으니 사람을 차별하여 대하지 말라. 편견 없음, 어떻게 실천할 수 있는지 알아볼까요?
안녕 초등부 친구들. 오늘은 지혜의 말씀 일곱 번째 시간 편견 없음이라는 주제를 성경 말씀을 통해 배워보도록 해요. 집에 있는 성경책을 다들 펴, 가져오셔서 요한복음 사 장 삼 절부터 사십일 절까지 읽어보도록 합시다. 말씀이 조금 길기 때문에 영상을 잠깐 멈추고 읽어보도록 해요. 자, 다 읽었나요? 그러면 선생님이 설명해 줄게요. 이 이야기는 예수님이 사마리아 땅에서 우물가의 여인을 만나 복음을 전하신 이야기예요. 당시 하나님을 믿는 유대인들은 자신들과 같은 지역에 사는 사마리아인들을 심하게 차별하고 배척했어요. 그 이유는 그들이 다른 이방인들과 피가 섞였기 때문에 율법을 범하고 죄를 지었기 때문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유대인들은 사마리아인들의 땅에 지나갈 때 땅을 밟지도 들어가지도 않았어요. 하지만 우리를 사랑하셔서 구원하시려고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은 사마리아인들의 땅을 그냥 지나치지 않고 직접 들어가셨어요. 그리고 사마리아 여인과 그곳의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했어요. 그들도 조상들은 유대인들과 같았기 때문에 하나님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믿음으로 영접하여 기쁨으로 잔치하며 이야기는 마무리되었어요. 초등부 친구들 주변에서도 소외받고 차별받는 친구들이 있지 않나요? 있다면 예수님처럼 먼저 다가가서 잘 대해주고 섬겨보도록 해요. 그리고 일상생활에서 편견 없음이라는 주제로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생각해보고 실천해보도록 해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다시 만나요. 안녕!
편견 없음의 영상을 살펴보았어요. 이제 지혜의 열매 편견 없음에 대해 이틀 동안 세 가지 이상 실천해 보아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흘리신 보혈로 죄 용서함을 받고 구원을 선물로 받은 자녀들, 우리가 그 믿음을 가졌으니 사람을 차별하여 편견으로 대하지 않도록 힘쓰는 초등부 되길 기도해요. 실천한 지혜의 열매 편견 없음에 대해 슬방 일기를 쓰고 부모님과 선생님에게 나눠보아요.